타미야 1/32 와일드 미니카 세 번째 LUNCH BOX Jr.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RC로 런치박스를 보여드렸는데요. 그것하고 차이는 바퀴 크기가 다릅니다. 원래 이것도 RC 버전이 있는데 RC 버전이 바퀴가 아주 큰 빅풋 형태의 이 LUNCH BOX Jr.가 있고요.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던 거는 그 차량 자체를 아예 더 소형화해서 재현한 LUNCH BOX Jr.입니다. 제가 아시는 모형 하시는 분 중에 요걸로 아주 리얼하게 도장을 해주신 분이 있는데, 저는 가지고 있던 기존의 차량 옆에 전시할 목적으로 하나 더 구매를 했고요. 사실 요 시리즈가 되게 재밌는 게 많은데 이렇게 바퀴가 크고 해서 어릴 적에 예전에도 한번 만들었을 때 만들고 물 위에도 잘 갔던 기억입니다. 바퀴가 크기 때문에 부력이 커서 잘 뜨기도 하고, 바퀴 자체의 이 드레드가 일종의 노 역할을 해야 된다 그럴까요? 해서 물 위에 뛰어서 또 잘 갔던 기억이 있는데, 창원에 용지못이라는 유명한 호수가 있는데 거기서 몇 번 갖고 놀다가 실수로 방향을 잘못하면 가운데로 가버리면 그냥 꺼내지 못했던 기억도 있고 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조립은 아주 단순한데, 나중에 조립하기 전에 혹시 도색을 할지도 모르니까 스티커 버전만 따로 스캔을 떠놓고 조립하고 한번 굴려볼 생각입니다. 앞에 제가 언급했던 다른 분의 작업기를 보니까 저걸 아마 자작 스티커를 만드셔가지고 재현을 했던 것 같은데, 혹시 몰라서 그걸 스티커를 스캔을 해두고 하면 아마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 도색이라든지 간단한 웨더링으로 사실감을 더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단 이렇게 비교를 해봤는데요. 바퀴가 크면 상당히 귀엽습니다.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